안녕하세요. 이번 주도 뭐 돌발악재 없이 뭐 증시가 잘 좀 상승 흐름으로 나와줬네요. 어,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이제 이전 고점, 어, 금요일날 이십칠일날 말 영상에서 이십칠일이었나? 아니, 지난 주말쯤 영상에서 이 전고점을 전고점 부근이기 때문에 이걸 뚫어주고 계속 상승해줄지 이걸 잘 봐야 된다 그랬는데, 월요일 시작하고는 이제 짱대 음봉이 나왔죠. 좀 안 좋은 흐름처럼 나왔다가 이제 제사, 재차 다음 날부터 이제 상승 흐름을 완전히 돌려줬는데, 이건 뭐 약간 속임수, 속임수 음봉으로 봐도 되겠네요. 지금 흐름상으로서는 이 당일날은 되게 뭐 이제 지수가 하락할 것처럼 엄청 공포감을 줬을 건데, 이제 지금 흐름으로 봐서는 이 음봉은, 짱대 음봉은 이제 약간 속임수 음봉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음, 지수가 뭐 이전 고점을 돌파해서 지금 계속 뭐 별 무리 없이 잘 올라주고 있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코스닥도 보시면은 이전 고점 여기, 여기 이제 부딪히고 어떻게 방향을 잡을 건지 중요하다 그랬는데, 지금 일단 금요일 상황으로 봐서는 이전 고점을 이렇게 돌파해주고 안정적으로 지금 다음 날도 상승 흐름이 나왔죠. 이제 다음 주 월요일 돼서는 이제 이 이전 고점 부근을 다시 또 터치하고 상승으로 올려줄 건지, 아니면 계속 이제 코스피처럼 계속 연속적인 바로 상승이 나와줄 건지, 이제 이 부분도 체크를 해봐야 될 부분이겠네요. 음, 일단은 코스피, 코스닥, 음, 양지수 모두 이제 흐름은 괜찮다, 지금까지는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래도 항상 뭐 증시는 돌발 변수, 변수가 발생하니까, 음, 항상 당일 당일 수급적으로나 이렇게 외국인이나 기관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보고 지수 방향도 항상 체크를 해줘야 되겠죠. 지수가 이렇게 흐를 때는 뭐 거의 오른 공, 오른 종목이 아예 없진 않지만 거의 다 이, 삼, 이, 삼천 개의 종목들이 거의 다 이렇게 하락을 한다고 보면 되거든요. 이렇게 반대로 이제 상승해 줄 때는 대다수 종목들이 거의 다 오르고, 그렇기 때문에 이 지수, 지수가 상승일 때 조금 더 공격적으로, 음, 조금 더 수익을 많이 가지고 갈 수 있고요. 이렇게 하락하는 흐름에서는, 이런 흐름들에서는 수익이 나긴 나지만은 수익률도 좀 적다고 볼 수 있죠. 이런 상승 흐름들보다는 이런 상승 흐름들, 이런 상승 구간에서 스윙을 하든 데이 매매를 하든 해야 훨씬 안정적이고 수익률도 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항상 이 지수는 기본적으로 체크를 해주셔야 되고요. 종-, 개별 종목을 매매한다 하시더라도 이 지수를 무시할 수는 없으니까 지수가 지금 현재 상승 방향인지 하, 하락이나 횡보 쪽인지 이런 거를 좀 체크하시고 매매하시는 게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음, 뭐 지수는 이렇게 계속 이전 고점 코스닥 같은 경우도 계속 지켜주는지 흐름을 지켜보셔야 되고, 코스피 같은 경우도 일단 이전 고점을 돌파해 줬는데 어느 시점부터 이제 조정을 보일 건지, 하락으로 전환 시에는 또 이제 조금 계좌를 소극적으로 계좌 관리를 좀 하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좋으실 겁니다. 음, 지수는 뭐 일단 양호한 편이고요, 현재까지는. 그리고 제가 지난주 매매했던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음, 매매했던 종목이 케이씨라는 종목을 제가 매매를 했었거든요. 이 종목도 흐름을 보시면 이렇게 그린벨트 아래에서 계속 묶여 있다가 여기서부터 이제 해제가 됐죠. 그린벨트 해제가 되면서 완전히 상승 추세로 전환을 시켰습니다. 음, 제가 매매한 포인트는 이쯤이고요. 이날 거의 뭐 단타식으로 들어갔다가 일부 조금 매도하고 또 다시 계속 지속적으로 매매를 했습니다. 이거 사고 또 팔고 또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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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좀 이게 원체, 원체 거래가 많아가지고 주문 체결보다는 일지 차트에서 마크 표시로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근데 분봉상으로는 제가 저는 십 분봉을 보는데 이 마크가 십 분봉상에서는 마크가 안 됩니다. 오 분봉까지밖에. 그래서 좀 부득이하게 오 분봉으로 조금 뭐 제 매매 포인트는 일치하진 않더라도 이걸로 마크 내역을 보겠습니다. 마크 내역을 보면은 이렇게 이날부터 지속 매매를 했죠. 이십사 일부터 사다가 팔고 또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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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팔고 다시 또 사고 또 사고, 이 종목은 지금 엄청 많이 매수 매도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계속 사모으다가 결정적으로 이제 슈팅이 나와주면서 본격 매도한 날, 본격 매도한 날은 이날이죠. 이제 이날도 근데 계속 팔고 또 조금 사고 팔고 팔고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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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고 뭐 계속 그랬죠. 이 종목엔 유독 매수 매도가 지금 좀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수익도 좀 많이 났고요. 이 종목에서는 수익률도 좀 발생을 했고, 아무튼 이 종목 보시면 이 종목도 항상 제 매매는 그린벨트 위에서 이루어지는 매매가 거의 대다수죠. 해제되고 상승 추세인 거를 보다가, 근데 지금 이 시점도 제가 원래는 단타로 진입했다 그랬잖아요. 그게 맞는 게 지금 보시면은 흐름이 꽤 많이 나왔습니다. 상승 파동도 일 파가 나오고 상승, 조정 이 파, 이렇게 파동이 보면은 지금 이렇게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이렇게 지금 오 파 부분에 제가 들어간 거거든요. 그러면 이, 이거는 되게 조금 신중하게 매매를 해야 되는 구간이라고 그랬죠. 제가 제일 좋은 건 일 파 구간, 여기가 제일 좋고요. 매매하시기에는 저도 그렇고 이제 좀 실력이 좀 안 되시는 분들 뭐 기본적으로 이 부분이 제일 매매하기가 좀 쉬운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승 일, 일 파, 조정 이 파, 상승 삼 파까지 갔다가 조정 사 파 나오고 이제 오 파를 기다리는 매매가 있기 때문에 요 구간까지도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이제 이 구간부터는 진짜 웬만하면은 매매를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 매매가 많아진 게 아마 핸들링, 이 흔드는 게 많아지니까 노파 구간에서는 이제 여차하면 이제 진짜 뭐 급락도 나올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분봉에 보시면은 계속 매수 매도 계속 들어갔거든요. 그 호가창도 보면서 막 그런 식으로 막 분주하고 막 좀 조금 위험성이 큰 매매죠, 이 구간은. 그러니까 이 삼 파 구간은 좀 웬만하면은 좀 본인이 실력이 되시기 전까지는 좀 칼손절 이런 게 안 되거나 이런 분들은 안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일 파 부분에서 하시는 게 제일 좀 그나마 제일 안정적이고요. 그나마 그래도 일 파에서 못 잡았다 그러면 이 파, 이 파 끝나고 조정 사 파 이 부분에서 이제 뭐 분할로 매수해서 스윙으로 가져가시든, 아니면 이 구간에서 이제 짧게 짧게 뭐 단타나 데이까지 해보실 수가 있는 일, 조정 구간들, 상승 일 파, 조정 이 파, 조정 사 파까지 요 구간이 이제 조금 그래도 위험성이 그나마 좀 덜한 거, 이 오 파까지 나온 구간에서는 진짜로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 구간은 진짜 순간 급락이 나오면은 뭐 손절도 못할 경우도 생기기 때문에 진짜 더 일, 일 구간, 이 구간보다도 더 오 파 나온 부분에서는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또 매매했던 종목이 한국정보인증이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도 일봉으로 보시면은 이날 삼 일날 들어갔다가 거의 이 부, 이건 일봉으로 보시면은 이제 이것도 좀 상승을 많이 한 경우거든요. 그래서 더 좀 고심하다가 거의 보면은 이게 분봉상으로 봐도 종가쯤에 들어갔거든요. 이게 분봉상에도 보면 거의 장 후반에 들어가서 종가에 조금 팔았습니다. 이때 거의 뭐 약수익, 거의 뭐 약수익으로 팔고 다음날 이제 종가 베팅이라 오버를 했는데 갭 하락으로 시작을 하죠. 이렇게 보시면은. 그래서 제가 지켜보다가 아, 너무 힘이 없다. 일단 종가 베팅의 기본은 종가하고 같은 선상이거나 약간 갭으로 떠주는 게 제일 좋죠. 잠시 하락했다가도 빠르, 빠르게 반등이 나와줘야 되는데 계속 흐르는 이런 흐름을 보고 제가 일단 이거는 뭐 손절로 잘랐습니다. 손절로 대응을 했고, 이걸 뭐 제 원래 분봉으로 보시더라도 일대쯤 종가 들어가서 이렇게 바로 주저앉는 걸 보고 그냥 손절을 했습니다. 손절을 하고 마감을 했고, 이 종목을 이제 손절하고 다른 종목을 이제 지금 스윙으로 오버한 종목이 있고요. 매수해서. 음, 그리고 지난주에 또 제가 관심 종목이라고 말씀드렸던 종목들 한번 보겠습니다. 토박스코리아. 이것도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장 끝나고 이제 올려드렸죠. 제 관심 종목, 이거 관심 종목으로 본다고. 이게 크리스마스 전까지 일 차적으로는 천오백 원, 이 차적으로는 일 차적으로는 천오백 원, 지난 영상에도 보시면은 이 차적으로는 한 천칠백 원까지도 본다고 말씀드렸는데 빠르게 일 차는 도달해 줬습니다. 보시면은 일 차는 이날 말씀드리고 월요일날 좀 조정 줬다가 그 다음날 바로 천오백 원을 돌파해 줬죠. 돌파해주고 그 다음 이제 다시 하락을 했는데 아직 끝난 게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뭐 제 생각이 예측이 틀릴 수도 있지만은 저는 다시 최소 일 차 목표가 천오백 원 부근이나 아니면 이 차 목표가라고 제가 했, 말씀드렸던 천칠백 원까지는 한 번 더 상승이 나와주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크리스마스 전까지 뭐 관심 종목으로 계속 지켜보고 매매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에스씨엠생명과학 이 종목도 보시면은 금요일날 말씀드리고 조금 흘러내리다가 지금 다시 상승 추세로 돌아섰네요. 나쁜 흐름은 아니고요. 서울식품이 엄청 강했습니다. 이 종목도 제가 말씀드렸죠. 금요일날 관심 종목이다 말씀드렸는데 월, 화, 화요일날도 약간 슈팅이 나와줬고 수, 목, 금요일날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 역시 제 패턴 중에 하나 상한가 터치하고 하락한, 하락 이후에 재상승하는 패턴 강하죠. 상한가까지 나와줬습니다. 이 종목도 제가 매매를 못한 게 조금 아쉽네요. 지금 보니까 흐름이 굉장히 좋게 나와줬는데 보면 삼십 일부터 삼십 일만 하락하고 그 다음날 상승해주고 계속 거의 뭐 횡보, 횡보 박스 유지하다가 거의 뭐 이 안에서 박스권으로 있다가 이제 금요일날 완전히 상한가를 들어갔죠. 강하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핸즈코퍼레이션 이 종목도 금요일날 이렇게 마감을 했었고 이번 주 음, 초반부터 상승했다. 이건 반대로 이제 지금 후반에 내려오긴 했는데 이 종목도 뭐 지금 현재 마무리된 차트상으로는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상승 추세가 뭐 완전히 꺾였다거나 하락 추세로 돌아선 분위기는 아니라서 이것도 더 지속 관찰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번 주, 이번 주에 제가 관심 종목, 이번 주에 새로 지금 보고 있는 관심 종목이 오리엔트 정공, 오리엔트 정공도 강하게 상한가 들어갔다가 지금 내려와준 종목이거든요. 분봉으로 보셔도 이렇게 상한가 찍고 내려왔는데 이 흐름도 이제 지켜보면서 어느 쯤에서 더 안 빠지고 지지를 해주면서 상승을 돌릴 건지 예, 관심 종목으로 볼 겁니다. 그리고, 그리고 다음 종목이 글로스퍼랩스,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상한가 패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분봉상에 어느 시점부터 이제 더 하락하지 않고 지켜주다가 상승으로 돌릴 건지 관심 종목으로 볼 거고요. 그리고 자안이라는 종목, 이 종목은 조금 동전주라 조금 위험성은 있는데 이렇게 상승이 최근에 나와주고 이렇게 내려온 종목이라 좀 위험성은 있습니다. 위험성은 있지만 제 상한가 패턴 종목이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움직이는지 움직임을 관찰할 겁니다. 매매는 안 할 수도 있고 이 종목은 동전주라서 조금 위험하기 때문에 매수하는, 매수는 안 할 수도 있지만은 움직임을 관찰은 해볼 겁니다. 이렇게 꼭 매매를 안 하더라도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본인이 연구하는 패턴이나 음, 최근 뭐 매매를 많이 했을 때 수익이 나줬던 패턴들을 음, 계속 그런 흐름이 나오는 종목들을 관찰만 해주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꽤 되거든요. 물론 뭐 매매하셔서 수익 내면 더 좋지만은, 근데 이제 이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동전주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조금 조심하면서 뭐 소액으로만 들어가든가 아니면 이제 뭐 거의 관심 종목 관찰만 하든가 그렇게 할 겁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은 이제 모베이스, 모베이스도 같은 패턴의 지금 상한가 패턴 종목이고요. 이 종목도 지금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딱 그린벨트 위에서 지금 거의 지지를 한번 받아줬, 잡아줬죠. 지지로. 지속적으로 이제 이거를 안 깨겠다는 흐름이 나와주면은 어, 분할로 충분히 대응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종목도 모베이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티비씨, 티비씨 종목도 이제 상한가까지 들어간 종목은 아닌데 이 종목은 그래도 이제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률이 나와줬던 종목에서 강하게 거래량 수반해서 나와준 종목은 뭐 비슷, 상한가만큼은 아니더라도 유사하게 흐름이 움직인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종목도 관심 종목으로 볼 겁니다. 이 종목도 이제 그린벨트 위에서 더 지켜줄지 아니면 이제 이 시점쯤에서 더 안 깨고 계속 물량 잡아서 상승으로 돌려줄지 이것도 관심으로 볼 거고요. 이렇게 최근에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서는 거의 다 올랐죠. 제가 관심 종목으로 본다고 말씀드리고 그 주에 보면은 뭐 주 초반에 월 화요일 날 상승이, 상승 흐름이 크게 나와준 종목도 있고, 뭐 이제 주 초반에는 이렇게 내려왔다가 주 후반에 지금 이렇게 다시 상승 추세로 돌려준 종목도 있고, 서울식품 같은 경우도 이제 주 후반에, 주 초반에는 이제 살짝 살짝 올라줬다가 주 후반에 이제 강하게 올라줬죠. 주 후반에 오른 종목도 있고, 이제 반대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뭐 이제 크게 상승도 하락도 없이 약간 박스 구간 형성하고 있는데 이런 종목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본인들이 관심 종목으로 선정하셨다고 다 오를 수는 없는 거고요. 그 중에서 이제 음 본인이 제일 맞다고 생각되는 종목들을 추려서 이제 분할로 들어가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뭐 다음 주도 계속 상승 흐름이 나와준다면은 뭐 종목들이 많이 상승을 하니까 음, 구독자나 시청자분들 종목들도 많이 상승을 하겠죠. 다음 주도 계속 그러니까 지수가 안 빠지고 상승을 해줬으면 하는데 지금 또 단기간 많이 올라서 이제 다음 주는 조금 지수를 잘 좀 관찰을 해 주셔야 됩니다. 갑자기 또 이제 하락하기 시작하면은 대다수 종목들이 내린다 그랬죠. 하락, 지수가 하락할 때는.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제 또 약간 소극적으로 계좌 관리를 좀 해주시고요. 지수가 다시 이제 조정 보이다가 상승으로 돌아설 때는 조금 더, 음, 계좌에 이제 보유 종목을 조금 더 가져가도 더 수익 날 확률이 높아지겠죠. 아무튼 뭐 이번 주에는 저 같은 경우는 수익 낸 거는 KEC, 아까 그 종목이고요. KEC 이 종목이 저한테 수익을 준 종목이고, 한국정보인증 같은 경우는 종가 매수 들어갔다가 이긴 갭 하락으로 떨어져서 계속 하락을 해서 손절 처리한 종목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저도 이제 스윙으로 지금 보여주긴 종목이 두 종목이 있습니다. 그 종목도 이제, 음, 최종 매도를 하게 되면은 또 영상으로 이렇게 마크로 보여드릴지, 아니면 그전처럼 이제 주문 체결, 체결 내역으로 해서 다시 이렇게 올려드릴지 봐서 이제 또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뭐 이번 같은 경우는 이제 케이씨가 이렇게 워낙 매매를 많이 해가지고 이걸 체결 내역으로 보여드리기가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보시면은 너무 많아가지고 이번에는 그냥 이렇게 마크로 영상을 녹화하는 게 낫겠다고 판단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렇게 마크 내역으로 영상을 녹화해 봤습니다. 아무튼 뭐 다음에도 이제 이렇게 매매가 많은 경우에는 마크로도 이제 병행해서 마크로 영상을 올리든 막 매매 마크로 아니면 이렇게 주문 체결 상세 그 전에 했던 걸 이거 아무튼 두 가지 다 병행하면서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음, 저도 뭐 지금 계속 이제 업그레이드 해 나가야 되는 사람이고요. 음, 지금 시청자분들이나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음, 대다수는 이제 이런 영상을 본다는 거는 본인이 지금 엄청 잘하시는 분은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음, 본인이 스스로 매매를 잘하시면은 굳이 뭐 이렇게 영상을 찾아다닐 이유는 없지 않습니까? 저부터도 마찬가지지만 아무튼 저도 지금까지 매매를 하면서 어쨌든 제 경험 이런 것들을 뭐 최대한 해보니까 이 부분 이렇게 매매하면은 훨씬 그래도 손, 손절, 손실보다는 수익 발생하는 확률이 높겠다, 이런 부분들을 공유해 드리려고 하니까 뭐 제 영상 보시고 뭐 똑같이는 아니더라도 본인들만의 매매 방식을 만드셔서 수익 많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